이야, 여러분들 대박이죠? 오, 개멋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강력 추천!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쵸파 크레인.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거대 쵸파를 만들어보자 5탄 쵸파 크레인입니다. 자, 오늘은 거대 쵸파를 만들어보자 5탄 쵸파 크레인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쵸파 시리즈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5호기입니다. 이제 이거를 만들고 나서 이제 거대 쵸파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Yes, ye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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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아쉽지만 그래도 이걸 빨리 끝내야 다른 시리즈를 또 만들 수가 있겠지. 또 이렇게 합체가 가능한 거, 좀 간지나는 거, 주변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다, 이런 거 있으면은 이제 댓글을 이렇게 남기셔가지고 저한테 추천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저번 시간엔 쵸파 서브마린을 만들었었죠. 이 물고기, 이 친구는 쵸파 크레인이랑 합체가 가능했었는데 오늘 쵸파 크레인을 만들거든 쵸파 서브마린과 합체하는 영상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을 보시면 또 이렇게 쵸파 탱크와 또 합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쵸파 서브마린과 합체하는 영상, 그 다음에 쵸파 탱크와 합체하는 영상까지 찍어보도록 하죠. Oh yeah. 이 제품의 가격은 뭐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하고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1호기와 5호기까지 한 번에 구입하시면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그럼 지금부터 아주 신나게 깔끔하게 쌈박하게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맞다, 여러분들 까먹은 게 있는데요. 후비고! <laughs> 자, 이렇게 쵸파 크레인 완성되었습니다. 요, 여러분들 괜찮은데요 오늘? 오, 쵸파 크레인이 제일 멋있었네. 다른 제품들보다 일단 크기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이 팔이 엄청 두껍다 보니까 오, 크기가 상당히 커 보이죠? 일단 그러면은 일단 쵸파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coughs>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첫 번째 쵸파인데요. 일단 레전드로 귀여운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일단 무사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투구도 무사 투구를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근데 투구가 상당히 귀엽네요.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실을 붙이게 되어 있는데 실을 자세히 보시면 약간 입체적으로 붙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퀄리티가 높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투구 뒤쪽에는 이렇게 동료 표시 X 표시가 이렇게 쳐져 있고 뿔에는 따로 실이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갑옷은 이렇게 무사의 갑옷을 입고 있고 갈색 바지를 입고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 무사 컨셉이다 보니까 손에다가 이렇게 칼을 쥐어줬는데 칼이 잘 보시면은 <laughs> 거꾸로 돼 있죠. 날이 위로 가 있고 근데 엔간하면 날이 밑으로 가 있지 않나요? <laughs> 날이 위로 가 있는 단점이 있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지금 손잡이가 부러졌습니다. 제가 <laughs> 만들다가 그냥 두동강 나버렸는데 이게 진짜 잘 부러집니다. 여러분들 진짜 만드실 때 정말 조심해서 만드셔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레전드로 귀여운 쵸파가 나온 것 같습니다. 쩌롯! 자, 그리고 두 번째 쵸파인데요. <laughs> 이게 진짜 레알이네. 표정이 완전 귀엽죠? 이 표정이 그 표정이잖아요. 그 쵸파가 칭찬받았는데 얼굴은 웃고 있으면서 말은 아니라고 막 그럴 때 이 표정 짓는데 오, 너무 귀엽다. 근데 스티커가 많이 티가 나지? 근데 진짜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지는 그런 표정이네요. 그리고 일단 탑승하기 위해서 앉은 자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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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다. 쵸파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그런 칭찬 듣는다고 내가 기분 좋아질 것 같아? 하나도 안 기뻐. 완전 기분 나빠, 기분 나빠. 내가 요즘 미쳐가는 것 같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쵸파 크레인을 보시면요, 일단 크기가 상당히 크죠. 거대 쵸파의 다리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롱다리를 표현하려면 이렇게 크기가 커야 되겠죠. 근데 길이를 한번 재드리면 이렇게 쫙 피면 상당히 깁니다. 와, 엄청 길다. 이걸 자로 한번 재보면 오, 30cm. 오, 약 30cm의 엄청난 길이로 일단 크기로 일단 먹고 들어가고요. 쩌럿! 그리고 이게 꽃게 컨셉이다 보니까 이렇게 양쪽에 라이트가 달렸죠. 라이트가 달렸는데 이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laughs> 이게 꽃게의 눈을 표현해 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는 게 왜 이렇게 귀엽죠? <laughs> 니들이 개맛을 알아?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꽃게의 배 부분이죠. 배 부분을 이렇게 아주 유사하게 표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퀴가 옆으로 달렸습니다. 왜 옆으로 달렸지? 아, 꽃게가 옆으로 다니죠? <laughs> 오, 디테일. 그리고 요 위쪽에는 이렇게 쵸파가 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특이하게 핸들이 그 배에 운전하는 그 핸들로 되어 있죠. 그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의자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팔 부분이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 알통 부분이죠. 알통 부분은 이렇게 나무 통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위쪽은 이렇게 쇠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목은 상당히 얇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집게 부분인데 집게 부분은 이렇게 벌려졌다가 이렇게 오므라졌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기능이 있고 팔목은 이렇게 볼관절식으로 돼가지고 상당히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고 뭐 위아래로 움직이고 팔은 굉장히 잘 움직이는 편이에요. 엄청나게 자유로워가지고 여러가지 모션이 가능하겠네요. 쩌럿! 자, 이제부터 합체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쵸파 서브마린과 합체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쵸파 크레인에 쵸파를 빼주시고 쵸파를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의자도 빼주시고, 그 다음에 팔도 빼버립니다. 그 다음에 쵸파 서브마린의 옆에 지느러미를 그냥 빼버립니다. 그 다음에 쵸파 크레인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이렇게 얹어서 요 양 옆에다가 이렇게 팔을 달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laughs> 왜 웃기지? 그냥 근육질 물고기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헬스 좀 한 <laughs> 물고기가 돼버렸습니다. 물고기는 약하다. 이 틀을 깨고 팔에다가 근육질 팔을 붙여줘가지고 그냥 지상에서도 그냥 다른 적군을 그냥 두드려 팰 수 있는 아주 전투력이 상승된 물고기가 돼버렸습니다. 이거는 엄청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데 그렇게 멋있지도 않고 그냥 웃긴 프라모델이 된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나름대로 매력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쵸파 탱크와 합체해 볼 텐데요. 이 친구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들 대박이죠? 오, 개멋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레알이네. 1호기하고 5호기가 합체해야 진짜 레알이었네요. 뒷부분은 살짝 부실하긴 해도 앞부분이 진짜 예술인 것 같습니다. 진짜 엄청난 전투력을 지닌 엄청나게 센 쵸파 로봇 같습니다. 이야, 요 앞에 집게, 그 다음에 앞에 포, 바퀴, 뒤에도 탱크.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강력 추천! 자, 최종적으로 오늘 쵸파 크레인도 만들어봤고요. 합체까지 해봤습니다. 쵸파 서브마린과 합체한 거는 조금 살짝 웃겼고요. 그 다음에 쵸파 탱크와 합체한 거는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 쵸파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크기도 상당히 크고 깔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이제 거대 쵸파만 남았는데 거대 쵸파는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조립을 해가지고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